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제 어, 서답식 집중 개인지도, 요반은 공개 모의고사예요. 총 이 회로 구성이 되어 있고 오늘 일 회차 개강하는 날입니다. 어, 칠월, 유월 달에도, 지난달에도 전담 모의고사라고 해서 일 회차로 구성이 된 그런 개인지도가 포함이 된 공개 모의고사 반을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선생님들께서 어, 이렇게 이제 어, 개인지도를 굉장히 공개 모의고사 형식으로 어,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학원하고 이야기해가지고 오십 퍼센트씩 막 오십오 퍼센트씩 이렇게 할인하는 반으로 구성을 하고 있다 보니까 선생님들께서 또 해달라, 또 한 번만 좀 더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많은 요청이 있어서 칠월에 이 회로 구성이 된 그런 개인지도 공개 모의고사 반을 열게 되었어요. 자, 이 반에서는 어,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서답식, 그리고 이제 서답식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따라오는 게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 신이론, 신경향, 아, 이런 것들을 충분히 다뤄야만 또 서답식으로 답을 쓰시는 것이 의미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일 회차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은 문제가 전부 굉장히 많은 부분이 서답식이면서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이면서 신경향 그리고 신이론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다. 놀이중심 교육과정이 완전 녹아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반에서는 서답식을 집중적으로 제가 알려드릴게요. 문제도 대학교 수준이 출제했기 때문에 너무너무 퀄리티가 높지만 선생님들을 개인지도 해드려가지고 이제 선생님들의 역량을 향상시키는 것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 과제를 내드리고 그 과제를 따라오시고 지금 이 시점에 올바른 방향을 정해서 그 방향대로 공부하시는 것이 선생님들의 합격의 관건 아니겠습니까? 유아임용 최고의 전문가, 유아임용 최고의 공신 이지선 교수에게 선생님들께서 지도를 받으신다면 극상위권 교수 출신인 이지선의 도움이라면 선생님들은 지름길로 가셔서 반드시 합격하실 수 있어요. 자, 서답식 완전 정복 하실 수 있고요. 종합적 사고력, 그리고 이제 문제들이 다 사례 중심 응용 문제, 고급 사고력 문제다 보니까 이제 이런 문제들을 풀, 풀어, 풀으셔야만 이제 실제로 실전에서 적중하는 문제다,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서답식 문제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지선과 함께라면 완전 해결됩니다. 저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유아임용 출제 인력풀 교수 출신이고 굉장히 매번 높은 적중률을 기록해 왔습니다.
자, 요 반은 어, 이제 총 이 회로 구성이 됩니다. 총 이 회로 구성이 되고 난이도상 실전 모의고사 일 회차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이 회차가 조금 난이도가 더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 회차, 이 회차, 일 회차는 이제 어, 왠지 어려운 거 있는데 어, 이거 뭐지? 아, 고급 사고력인데 내가 아는 내용이지만 응용이 되어 있구나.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거고요. 그리고 어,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 나 이렇게까지 공부 안 했는데 뭐 이런 내용들이 조금 많이 들어있을 거고, 이 회차는 좀 더 어, 난이도가 있는 그런 문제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대일 맞춤형 개인 지도를 진행을 할 것이고요. 여기는 이제 개인 지도가 포함되는 겁니다. 해설 강의와 총정리 자료는 당연히 제공을 해드립니다. 저는 이제 이 문제풀이 해설 자료 자체가 완전 굉장히 자세하기 때문에 해설 자료만 갖고 회독을 돌리셔도 무방할 정도로 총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서답식 집중 일 대일 피드백을 해드릴 거예요. 일 대일 피드백을 해드릴 것이고, 제가 일 대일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선생님들이 약점을 진단하고 어, 문제 해결 전략을 지금부터 이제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빨리 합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전략적인 해결 방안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종합적 사고력, 어, 사례 중심 그런 문제들을 드릴 것이고요. 자, 선생님들하고 시험 후 일주일 이내라고 하지만 하여튼 뭐 선생님들과 가장 좋은 시간에 함께 약속 잡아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직접 학원에 오셔서 개인 지도를 받으셔도 되고 또, 어, 저하고 줌에서 만나셔도 되고요. 그런데 요 강의 자료, 해설 강의와 시험 자료는 이제 인강으로만 진행이 됩니다. 자, 요 반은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 이게 너무 중요하잖아요. 이제, 어, 다른 뭐 홍보 같으면 오십 퍼센트 할인을 제일 크게 이렇게 이제 많이 강조하겠지만, 뭐 저희는 이제 오십 퍼센트 할인하는 반이다. 그걸 그냥 제가 말씀으로 드립니다. 자, 오십 퍼센트 할인하는 그런 특성이 있으니까 개인지도 이 회인데 문제 퀄리, 퀄리티도 너무 높고요. 제가 선생님들과 함께 정말 이 시즌에 칠월 요 기간에 개인지도 너무 중요하잖아요. 자, 이 시즌에 개인지도에서 확실하게 수험 기간을 단축시켜드리고 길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막막한 선생님들, 어, 막막함이 사라집니다. 자, 그리고, 어, 많은 선생님들이 개인지도반의 수강 후기를 굉장히 깊이 있게 남기고 있는데, 자, 종합적 사고력을 훈련하면 실전에서 반드시 이런 내용들이 나오기 때문에 나 합격했다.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어, 수업 자료 잠깐 좀 보여드리면은 이 논술 문제고요. 논술 지문이 길어요. 그래서 요 논술 같은 경우에 놀이에 관한 거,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과 놀이에 관한 내용이고, 자, 여기 이제 해설 자료입니다. 자, 어떻게 지문에 힌트가 들어있나. 자, 이런 내용 자세하게 해설해드리고요. 자, 그리고 요 뒤에는 보시면은, 어, 놀이 이해 자료집에 관한 그런 자세한 해론을, 해설을 또 해두었어요. 왜냐하면 오늘 논술은 놀이 이해 자료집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모범 답안도, 자, 모범 답안 안에 어, 이 점, 이 점, 일 점짜리가 뭐가 들어가야 되는지 이렇게 자세하게 해설을 해두었습니다. 핵심 키워드에 이르기까지. 자, 그리고 이제 모범 답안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어, 요거 이제 교육과정 A 문제입니다. 교육과정 A도 굉장히 중요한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 뭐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누리과정 많이 들어가 있고 놀이 문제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정말 어, 종합적 사고력 문제이면서 사례 중심. 어, 정말 선생님들께서 실제 시험장에서 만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대거 집어넣었기 때문에 와, 이런 문제를 정말 푸실 수 있다면 반드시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문제를, 어, 이런 고급 사고력 문제를 잘 푸는 방법에 대해서 어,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런 내용들이 안전에 이르기까지, 법 안전에 이르기까지 자, 모든 내용들을 다 구성을 해두었습니다. 자, 선생님들께서 어, 서답식 집중 개인지도. 자, 요 반은 개인지도를 하는 반이고 공개 모의고사 형태로 진행이 되고 총 이 회입니다. 그리고 이 반은 어, 정말 공개 모의고사 형태로 많은 선생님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대폭 할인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니까, 또 그리고 정말 제가 일 대일로 성심성의껏 선생님들을 어, 개인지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음이 막막한 선생님, 길을 모르겠다 싶은 선생님들, 그런 선생님들께 확실한 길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제 뭐 오늘 수업에 대해서 오늘 일 차, 이 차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자, 오늘 개강하는 날이고, 자, 보시는 것처럼 해설 강의 업로드되는 날짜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번 주에 한번, 다음 주에 한번 이렇게 선생님들께 어, 공개 모의고사 형태로 이렇게 문제를 드리고, 또 제가 추후에 선생님들과 일 대일로 약속해서 개인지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반은 대폭 할인, 오십 퍼센트 할인하는 반이고, 어, 서답식 집중, 공개 개인지도를 해드리는 그런 반입니다. 공개 모의고사고 집중 개인지도, 서답식을 집중적으로 연습해서 완벽하게 끝내버릴 수 있는 그런 반입니다. 칠월, 지금이야말로 선생님들이 공부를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당락이 좌우되는 그런 시기일 것입니다. 칠월을 확실하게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